자, 1번 문항 시작합니다. 케네스 시노주가. 자, 뭐 일본계 이름으로 지금 추정이 되지. 케네스 시노주카는 뭐 미국에 살고 있는 일본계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자, 아이였습니다. 이제 어떠한 때였냐? 자, 한 경찰관이 내부적인 주어야. 자, 모시고 왔죠. 데리고 왔을 때. 그의 할아버지를 집으로 데려왔을 땐, 자, 아이였을 때였습니다. 자, 그 오래된 나이 든 남성은, 여기 이야기하는 나이 든 남성은 그 우리 할아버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할아버지는 had been found. 자, 문장의 동사로 나왔고요. 자, 이거 이제 잘 보시면 과거 완료 그리고 수동태로 시제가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럼 그 할아버지는 발견되어졌었다. 과거 완료 수동태의 시제로 돼 있어. 자, 무엇 하시면서, 무엇 하면서라는 의미로 ing가 나왔는데, 자, wandering이라는 표현은 뭐 의미 없이 배회하다라는 의미, 배회하면서 발견이 되었어. 자, 그리고 aimless. 자, 목적 없이. 자, aim이 목적이라는 뜻이었는데, 자, 이게 이제 파생된 말인 거죠. 거리에서 의미 없이 이제 돌아다니시다가 발견이 됐다라는 거야. 자, 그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자, 무엇을 기억하지 못하냐? 자, 가로 열고 닫아봐. 자, 이게 지금 의문사로 나와서 언제 혹은 어떻게. 자, 그리고 주어 그가, 자, 또 과거 완료죠. 자, 여기서 나오는 이 got는 get의 pp로서 도착하다라는 의미로 나온 거야. 거기에 언제 그리고 어떻게 도착했었는지 뭐 기억을 할아버님이 못한다라는 거죠. 자, 이 동그라미 가주어입니다. 자, that 가로 열고 닫아볼게. 자, 진짜 주어가 되겠지. 자, 그리고 turn out 시 동사로 이 자체가 was turn 아니고요. 판명나다라는 의미입니다. 뭐 수동태로 쓸 필요가 없어. 자, that부터 끝까지라고 판명이 났는데, 자, 그럼 어떤 건지 한번 봐. 자, 그가 할아버님이 알츠하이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판명났다. 여기 접속사 that이겠지. 자, 그리고 이 알츠하이머라는 건 뭐였습니까? 뇌의 질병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 뇌의 질병은 that 가로 열고 닫아서 수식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 that은 관계 대명사로 나왔겠지. 자, 어떠한 질병이냐면 느리게 takes away. 자, 빼앗아가는. 첫 번째 환자의 기억과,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수식인데 생각하는 능력을 빼앗아가는 질병에 걸렸다라는 거야. 자, going 열고 닫아서 여기가 주어입니다. 자, 이 앞부분은 as 자, he went가 생략이 돼 있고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went는 지금 ing 원형으로 바꿔서 going으로 된 겁니다. 즉 중학교를 다니면서 케네스는 자, often looked after. 자, 여기 보면 지금 빈도부사 often이 나왔는데 자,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하는 거지. 종종 look after. 자, look 뒤에 after이 나오면 뒤에서 뭔가 어머니가 아이를 살피는 모습을 상상하면 되겠어. 돌보다라는 의미입니다. 할아버님을 돌보았습니다. 자, when 가로 열고 wander 닫죠. 할아버지가 일어나셔서 자, 돌아다니길 배회하길 시작했을 때 자, 그는 따라갔습니다. 그를 여기서 지칭하는 그는 누구겠습니까? 여기 할아버지가 되겠죠. Himself 스스로를 따라간 건 아니야. 자, 따라갔습니다. 무엇하기 위해? 자, 하고 숙어. Protect A from B. 자, A를 B로부터 보호하다. 자, 그를 할아버지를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따라갔대. 자, following 가로 열고 닫죠. 자, 여기도 as he followed가 원형이어서 자, 그가 할아버지를 따라다니면서 그는 wondered. 자, 궁금했습니다. 라고 하고요. 자, whether 가로 열고 닫아봐. 자, 여기 나오는 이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고 자, 접속사이기 때문에 어순, 주어, 동사 순서로 나올 거야. 그가 할 수 있는지 아닌지가 궁금했대. 뭐를? Anything more. 더 추가적인 것을. 그를 돕기 위해 추가적인 무언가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가 궁금했다라는 거야. 자, 그의 할아버지는 안전했습니다. 자, 어떠할 때는 그가 자, 그의 방 안에 머물렀을 때는, 방에 계실 때는 이제 안전하다는 거야. 자, 문제는 자, 무엇이었냐면 자, that 가로 열고 닫아봐. 자, there 플러스 be동사가 나오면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자, 일단은 여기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자, 뭐뭐 하는 것으로 묶어주겠지. 자, 어떠한 것이 문제였냐면 있다? 근데 뒤에 no가 붙었지. 그럼 없다라는 것이 문제였어. 뭐가? 방법이 없다라는 것. 그리고 전치사라서 ing 나옵니다. 자, 알 방법이 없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자, 어디로 그 다음에 주어 그의 할아버지가 갈지. 자, when 열고 이 지점 닫죠. 그가 자, 그 안전한 safety of를 뒤에 수식하는 형태, 안전한 그의 방을 떠났을 때 어디로 가실지는 알 방법이 없다는 게 문제였어. 자, 그것이 자, 그러니까 이 전 문장을 지칭을 하는 거야. 알 방법이 없다 하는 이런 그 사실이 요구하였습니다. 자, that부터 끝까지가 전체적으로 자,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 자, 여기가 접속사인 거죠. 자, 누군가가 자, 머물러야만 한다는 거. 이거 별표. 자, 머물러야 한다는 거. 일단 해석부터 보고 올게. 그와 함께 자, 항상 머물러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자, 이제 지금 stay가 정답으로 여기 되어져 있지. 자, someone은 원래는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그럼 뒤에 stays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아니야. 자, 그 이유는 결론적으로 보면 매우 중요하다. 여기는 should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왜 should가 생략이 되느냐? 자, 일단 should가 생략이 될 때까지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자, 요주제명. 자, 즉 요구하다 혹은 주장하다, 제안하다, 명령하다 등의 의미를 가진 동사가 나오기. 자, 여기에서는 요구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나와서 조건 1이 지금 충족 띵 된 거야. 자, 그 다음 조건 2. 당위성이 있어야 되는데 당위성이란 말이 어려우면 뭔가 변화를 요구하고 있어야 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지금 이 that절에서 당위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누군가가 항상 자, 머무르지 않았는데 있어야 된다 하는 변화를 요구하고 있어. 그럼 조건 2번도 충족이 된 거야. 자, 이때는 should가 원래 있었던 should가 생략이 가능하다 하는 규칙이야. 자, should가 있었다고 하면 자, should는 조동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을 쓰는 게 맞지. 그래서 stay가 있는 게 맞다는 거야. 자, someone만 보고 s 붙여야 돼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건 should가 생략이 돼서 원형이 남아있는 꼴이 맞구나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자, 좋아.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자, 수고했어.